네, 안녕하세요. 부산항구입니다. 자, 이제 11단지, 11단지, 금정 11단지 여기 한올 배드민턴장 여기 이곳에 정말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열심히 해요. 우리가 삶에서 운동이 꼭 필요하니까. 젊을 때는 바빠서 운동을 안 해도 진짜 힘들었고 살 빠지고 뭐 살찌 쪘으면 할 정도 했는데 이게 나이 먹으니까 운동을 안 하니까 완전히 살찌질 않나. 정말 딴 사람이 돼. 살이 찌니까 딴 사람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운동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는 잘 못해도 배드민턴 이제 사람 어울림 속에서 사는 거죠. 지금 배드민턴장에 새벽같이 이제 별일 없는 날은 새벽같이 운동을 하러 와요. 근데 여기가 공터가 이 처마 밑에가 너무 풀만 있는 것보다 꽃이 있는 게 낫잖아요. 그래서 제가 꽃을 심었어요. 또 이제 씨 뿌리는 형님이 또 있고, 저번에도 아기 때 제가 유튜브 한번 했어요. 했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이제 얘네들이 아기 때부터 <laughs> 제가 이제 며칠 한번 왔더니 얘는 막 키가 나보다 더 클라 그래 지금. 해바라기 제가 새를 키우니까 이렇게 아기자기한 걸 좋아해요. 풀 있는 것보다 이 꽃 있는 게 낫잖아요. 그리고 물론 내 집에 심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. 누구나 다 그런 마음이 있어요. <laughs> 혼자만 보고 싶은 마음. 그런데 이렇게 심고 나니까 좋잖아요. 여럿이 보고 또 이렇게 심고 정서적으로도 쉼터가 되고 또 꽃 한번 보면서 풀 한번 뽑고 좋아서 해야 돼. 모든 게 억지로 하면 힘들고, 억지로 하는 건 힘든 거예요. 좋아서 하는 거는 힘 안 들어. 이 해바라기가 저렇게 클 줄 몰랐어요. 저는 손가락만 할 정도인데 비가 오고 막 그러고 난 뒤로 그래도 <laughs> 정성이 새 해바라기가 아주 새 형제지, 새 형제가. 여기 이제 형님이 씨 뿌린 거 이렇게 옮기, 여기는 이제 형님이 씨 뿌린 거를 이제 넓은 데로 아주 다 펼쳐놨어요. 봉숭아서부터 시작해서, 제가 심은 건 저 새 앵무새 키우면 이제 저 해바라기 씨가 나오니까 3년 만에 이제 성공을 한 거예요. 여기도 3년 만에 완전 접수 제가 한 거고. 근데 좋아서 해야 돼. 뭐든지 좋아서 해. 억지로 하면 짜증나. 해고도 짜증나. 이게 들꽃도 얼마나 이뻐요. 이 정말 이쁘지? 이쁘죠? <laughs> 해바라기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얼마나 좋아. 이게 꽃이 피면 또 얼마나 더 이쁠까. 예, 공터가 있는데 이렇게 해놔야지. 이렇게 공터를 이용을 해서 입구서부터 끝까지 심어놓으면 좋죠. 바빠서 못 심는 거지. 한쪽만 이렇게 한쪽에 한 눈만 딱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펼쳐놓고 봐야지. 여럿이 봐야지 같이. 풀이 여기는 좀 많이 났네. 제가 이제 시간이 있어야 이제 풀도 뽑고 그러지. 지금 우선 급한 거 말고 가니까 이제 형님이 볼 때는 지저분해 보이나 봐. <laughs> 그래서 아유 하지 마세요. 좋아하는 사람이 조금 늦더라도 할 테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했는데 참 깔끔하신 분이라 엄청 <laughs> 깔끔하잖아요. 엄마 그냥 저긴 거 있어. 정확하시지 그 대신에. 아, 손 닦았는데 또 이게 한도 끝도 없이 손을 대야 돼. 또 수세미 하나님 또 수세미 이제 꽃이 또 폈어. 이제 꽃이 피면 얼마나 예쁠까. <laughs> 얘는 또 아주 싱싱하게 꽃은 안 폈는데 줄기는 또 아주 1등으로 잘 크고 있네. 예, 오늘 이렇게 옮긴 거. 저는 뭐든지 안 버려요. 이용하는 거 좋아하고 안 버리고 이렇게 좋은 건 아니라는데 심을 수 있으면 심어야지. 죽이는 거보다 이쁘게 봐야지. 얼마나 좋아.
저는 한국금융멘토 남석관입니다.
<laughs> 이쁘잖아요.
높은 세율은 지속적인
저 내일 모레 와서 또 풀 뽑아야지. 아유, 풀은 뒤돌아서면 풀 난다며요. 그 농사꾼들은 얼마나 부지런한 거예요.
바로 제 카드로 추가하고 숫자로 하는 것이나 자동이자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음식 곡식 먹기까지는 얼마나 바지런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고생.
구매
근데 시골에서는 또 그런 거라도 해야지. 아니면 쉴 데 없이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. 아, 여기도 이제 조금 꽃밭이 조금 됐죠? 아이고, 여기도 심는다 해놓고 안 심었네.
주식 시장에 주식 IM에 투자하면 자산이 줄어드는 서비스.
여기는
많은 이른바 선생님들이 식품이냐 식품이 안 하지만 사실은 수업료를 받으려는 목적일 뿐이에요.
아니, 분꽃을 하나 심어놓으면 얘들이 잘 클 것 같아. 푸짐하게.
저는 수강료 없이 진짜 가치를
권현자 노래 해우 나오네. 불어와 <laughs> 잘 커야 돼요. 사랑해요. 이뻐. 잘 커야지. 그도 가슴을 비워 놓고도 이별의 유감 때문에 <laughs> 노을진 우리의 만남 사실은 이렇게 이제 좀 넉넉하게. 아, 형님이 아주 고생하셨어. 씨 뿌리고 거름 주고 많이 하셨을 건데 그래서 이렇게 새싹들이 많이 났어요. 고맙죠. 누군가가 희생을 해야지 보는 사람이 즐겁게 볼 수 있고, 모두가 마음이 꽃을 보면은 막 성질내진 않거든. 꽃을 보면서 좋은 마음이 더 즐거워. 꽃을 봐도 생각 없는, 그러니까 전혀 관심 없는 사람도 있어요. 그건 뭐 다 성격상이니까. 나 여기 하루 종일 있어도 풀 뽑고 있을 것 같아. 하루 종일 바쁠 것 같아, 여기서. 조금씩 조금씩 이제 또 하고 또 하고. 한도 끝도 없어. 이게 눈에 자꾸 보여서. <laughs> 아, 이제 좀 이제 잘 크겠지요. <laughs> 비도 오고. 이제 나는 심고 이제 하나님 이제 키우시는 거지. 하나님 키워주시는 거야. 바바바바바 바바 바바바바바바바 빰빰 바바 사실은 어느 문득 그래서 마주 잡고서 흙이 또 수 없을 것 같아.
<laughs> 아이고, 이게 지금 산 위에도 배드민턴장이 있고요. 이쪽이 아주 은근히 금정역 가까이에 산이 있어서 좋아요. 부지런한 분들은 이 산을 다 이용할 수 있고, 네. 아. <laughs> 봉숭아 이제 좀 다 심게. 예, 이상입니다.